머리 엉망진창. 뭐야?
요즘
따끈따끈해. 대박. 하나 먹어봐야지. 음. 음. 아, 뜨거워. 아, 순대구나. 빨간 떡볶이. 대박. 바질 크림 떡볶이.
뭐야, 뭐 100%.
이제 거의 다 했어. 아니. 그냥. 지라 하나 따야 되는데 안 따고 있어. 귀찮아. 그러니까 맛있겠다. 참돔, 광어, 이거는 연어랑
음, 참돔. 연어랑 광어. 어, 초밥.
초밥 하나.
응, 응.
그래, 이거.
그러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털이 난다.
응. 치즈 진짜 잘 나온다.
어. 근데 뭔가 치즈는 외국 거 먹고 싶어. <laughs> 타 치즈 그냥 먹자.
<laughs> 그래?
부라타 치즈 이거.
음.
응용력.
응. 따라따라라라돌. 돼 있어.
아, 썰려 있네.
이게 다 돼 있어.
아, 우와, 대박이다.
이렇게 다 돼 있어.
조그만한 칼?
됐어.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세요.
한번 <clears throat> 맛을 봐보겠습니다.
나 진짜 오레오는 처음이다. 오리지널로는 옛날 먹어봤는데.
아, 치즈케이크 오리지널?
이거 갈를게 그냥.
음.
어쩜 이렇게 예쁘게, 응? 해왔어?
<laughs> 신경 좀 썼지.
만두 한번 먹어볼까?
한번 먹어봐.
잘 했다.
잘, 잘 됐으면.
음,
익었어, 익었어? 뜨거워?
음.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잘 익었고 밑에도 바삭바삭해.
어. 어, 그래? 어, 다행이다.
음. 완전 예쁘다. 이것도 있다. 대박. 제비 그림의 그릇. 이거는 틴 스테인레스고 빈티지한.
마감이 돼 있는 티스푼. 그리고 아로마티카.
47이요.
두 개로 드릴게요. 아, 네. 아, 잠깐만요. 예! 준비. 됐어?
어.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 저리 가, 저리 가.
아, 우리가 셋이서 그렇게 차를 타고 다녔던 생각만 하면.
전주, 우리 전주 여행도 걔랑 같이 갔잖아.
아, 충격적이야. 아, 너무 충격적이야.
아, 이 트라우마가 언제쯤 없어질까, 과연.
아, 너무 충격적이야, 지금. 아, 왜 본네트 열어볼 생각 못했을까?
그러니까, 아, 내가 너무 진짜 미련해. 아.
아, 아니야.
나는 그
나도 생각 못했는데 뭐. 절경이다, 진짜. 이야, 기가 막힌다. 삼청동데이트. 스콘도 있네.
색깔 이쁜데?
우와, 예쁘다. 진짜 예쁘다. 미치겠다. 진짜 이걸로 화투추에 짝짝 맞으면 진짜 화투춤 나겠다.
응.
잠봉베르는 아닌가 보다. 근데 약간 잠봉베르 같은 건가 봐. 먹어볼까?
먹어볼까? 먹어보자.
이거 먹어볼까?
먹물 치즈 듬뿍. 오.